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부터 당신은 이 게임 속 대장간의 주인입니다. 예, 오늘은 대장간 모바일 게임을 지금 아, 미안해. 네. 오늘은 대장간 모바일 게임을 해볼 겁니다. 잠시만요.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교정기.
뭔데?
못 이긴 방송.
또 뭘 방송하려고?
게임. 아니, 손만 이게 화면만 나와.
야, 야, 그래도 좀 잘하는 걸 와, 끝까지 가고 이런 걸 방송해야지.
아빠 얼굴 같아. 왜? 잠깐만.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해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기 제작 버튼을, 어머나. 무기 제작 버튼을 터치해 무기를 2개 제작해보세요. 아, 체력이 여기다. 오! 새로운 무기 왔다. 오, 오! 핫. 그리고 이렇게 하고 무기 한 번 더 제작한 다음에 이걸 합쳐요. 그리고 이걸 합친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합쳐요. 그러면 오, 이거 식칼 같아. 이거 식칼 같지 않아? 이걸로 뭐 하라고? 아, 돈을 모으네 이걸로. 이거는 커터칼, 조각칼, 과일칼, 부엌칼. 커터칼은 커터칼 치곤 너무 위험할 정도로 날을 세웠으니 어린이들은 만지지 말도록. 그것이 어린이와 어른의 눈높이다. 획득골드 100원. 조각칼 획득골드 200원. 유명한 조각사가 대장간에 방문해 조망한 도둑 조각칼이다. 그는 이것으로 달빛을 조각할 것이라고 말했다. 300원. 손재주가 없는 사람도 과일을 깎아 먹을 수 있게 날을 세워 과일을 대고 긁기만 하면 껍질이 떨어져 나간다. 혼자 사는 남성들에게 주문 폭주다. 다 읽었죠? 이제 안 읽을게요. 최대 보유량을 네가 해야지요.
아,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잘 합치면, 아, 장미칼이네. 참, 800원. 이걸로 모든 걸 사야지. 나는 이런 것도 이렇게 사고, 또 가면서 로즈 나이프, 부엌칼에 30, 50대 주부들이 좋아할 만한 장미 무늬를 새겨놓았다. 조리사에서 장미칼이라 부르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 획득금 800원. <gasps> 자, 시작하고, 이렇게 합치고, 이렇게 하면 이제 과일칼까지 나오거든요. 골드를 모아야 해. 골드를 모아야 해. 하! 훗! 오. 나 안 불렀어? 아니에요. 됐어. 핫, 핫, 핫. 자, 지금 여기까지 만들었어. 조금만 더. 정말 간단한 노가다 게임이군.
짜, 짜, 짜! 오! 장미칼보다 깐지 않나. <laughs> 바로 봅시다. 사시미칼. 깡패가 짜라라 칼은 찔러 고통을 느낄 수 없을 만큼 예리하게 나를 서열라고 했다. 그의 눈은 촉촉히 젖어 있었고 왼손에 하와이행 티켓이 쥐어 있었다. <laughs> 하. 아, 좀 속이 시원하다. 혹시 모르니까 이 정도는 남겨놓자. 근데 어쩔 수 없다. 100원이라도 좀 모아야 돼. 아, 칼이다. 이제 뭘 구매할 거냐면 이거를 잠깐만이 마고 그래서 얘 요걸 합치고 여기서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치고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합쳐서 요걸 이렇게 합쳐서 하하, 장미칼. 장미칼까지 완료됐다. 엄청 정말 개노가다 게임이군. 딴.
무슨 노가다 게임이 이렇게 인내심이야. 원래 인내심이지. 요걸로 이 장미칼을 썰어버려. <laughs> 내 돈이 더 없어지죠. 아! 계속 만들어요. 여기 있던 칼이 없어. 일단 여기다 놓고. 네. 조각칼 있죠. 이거 쓰고, 저 이걸 쓰고, 저 이걸 쓰면 장미칼이 돼서 요거를 이렇게 합치면 드디어, 이거 뭐야? <laughs> 보너스 타임 기능이 붙어있대요. 잠깐만. 어, 뭐야? <laughs> 상점에서 야, 300초. 또 광고의 흔적. 여기 다 죽었어, 여기. <laughs> 여기 다 죽었어. 이거 광고인데 사람들한테 이거 보여야 될 것 같아서, 진짜. 보너스 타임. 300초. <laughs> 오, 대박이죠? 좀 많이 괜찮습니다. 보너스 타임은 11,000. 동상 10,000원도 30,000원, 30,000원. 여러분 나중에 이런 게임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